<laughs> 야, 이거 진짜 재밌다.
그치 그치, 진짜 재밌지?
<laughs> 어. <laughs>
<laughs> 아, 근데 충섭아, 너 집 공사 언제 끝난다고 했지?
어. 아, 일주일 뒤에 끝나. 그동안 신세 좀 질게.
야, 신세는 무슨, 여기서 쭉 지내도 돼. <laughs> 야, 근데 어디서 이상한 소리 안 나냐?
어?
이거 아기 울음소리 같은데?
야, 니네 집 방음 잘 안 되냐?
이건 방음이 아니라 우리 집 문 앞에서 나는 소리 같은데? 가보자. 잠깐 와봐. 무슨 소리지?
어.
아, 무슨 소리지 이게?
뭐야?
어? 뭐야? 여기 아기가 있는데?
어?
아, 아, 자, 어?
야, 이거 쪽지인데?
쪽지?
어, 봐봐.
이 아기를 잘 부탁드립니다. 못난 아버지가?
어? 야, 그러면 애기를 버린 거야?
어?
야, 어떡하지?
뭘 어떻게 해? 경찰에 신고해야지.
아, 어, 아씨.
빨리 와. 씨.
그럼 우리가 아기를 키워야 되는 거야?
아, 그럼 어쩌겠어. 경찰이 아기 부모가 나타날 때까지 우리 보고 데리고 있으래.
아, 큰일이네. 아기를 키워본 적이 없는데.
야, 누구는 키워봤냐? 아이. 어? 배가 갑자기 따뜻한데? 어, 뭐야 이거? 아, 이게 아기가 오줌을 쌌잖아.
뭐?
아, 이거 어떻게? 어, 어떻게 이거? 아, 씨.
아, 저리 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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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짜. 아, 아짜. <laughs> 자, 아, 자, 이렇게 하면 되나? <laughs>
와, 야, 더지야, 너 진짜 잘한다. 이 아기 엄마 같아.
그래?
어.
아기 키우는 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데? <laughs> 어? 뭐야? 갑자기 왜 울어? 어?
왜, 왜 이래?
왜 울지? 어? 얘 왜 울어?
어디 아픈가?
열은 없는데?
어?
야, 충섭아, 인터넷에 아기가 우는 이유 한번 쳐봐.
어. 어.
빨리 빨리 빨리. 아, 왜 그러지?
아기가 우는 이유.
어.
어?
뭐라 쓰여져 있어?
배가 고픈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어떡하지?
잠깐만.
어?
야, 내가 먹던 건데 이거 줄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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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애가 과자를 어떻게 먹어? 아, 빨리 나가서 그 분유 좀 사와, 분유.
어. 분유?
그래, 빨리 나가 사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우르르 까꿍, 우르르 까꿍, 우르르 까꿍. 아.
와, 진짜 잘 먹네.
야, 이 분유 하나 먹이는 것도 진짜 까다롭다. 젖병 소독에 물 온도 조절에. 하, 엄마들은 이거 맨날 맨날 했을 거 아니야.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난 지금 이런 생각이 들어.
뭐 부모님은 대단하다 뭐 이런 생각?
아니?
그럼?
분유 진짜 맛있겠다.
뭐?
나 한 입만.
안 돼!
아, 줘!
안 돼! 얘 거야! 아, 진짜 네 과자나 먹어! 이런 거 다 있어.
<laughs> 아이 귀여워라. 밖에 나오니까 좋지 아가야?
우르르 까꿍.
<laughs> 우리 아가. 야 잠깐, 근데 우리 언제까지 아가를 아가라고 불러야 돼? 우리가 이름을 좀 지어줄까?
음, 섭충이 어때?
섭충이? 잠깐만, 야 근데 그거 네 이름 거꾸로 한 거잖아. 잠깐만, 두더지랑 충섭이를 합쳐서 두충이는 어때?
어, 좋은데?
그래?
두충아! <laughs> 두충아!
<laughs> 두충아!
<laughs>
<laughs> 두충아! <laughs> 아이. 어, 뭐야.
아, 뭔데?
아유, 두충이 깼나 보네. 아유, 두충아. 아, 아이고, 자, 엉냐.
아, 시끄러.
아, 두충아. 아, 두충아, 엉차. 응, 엉차. 아, 음, 아, 음. 아, 또 뭐야.
아, 또 뭔데?
아, 아, 두충아.
아,
아, 좀 자자. 왜 자꾸 두 시간마다 깨는 거야. 아, 자자. 아, 아, 두충아. 아, 자, 자. 아, 아, 또 뭐야.
아이씨, 또 왜 저래, 아이씨.
아, 충섭아.
왜?
네가 가서 좀 달래줘.
아, 내가 왜?
야, 내가 혼자 애 다 키우냐?
아,
빨리 가서 좀 달래줘.
아, 귀찮네, 진짜. 아, 진짜.
엄마.
아, 왜 이렇게 울어? 아, 충아, 충아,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어, 우리도, 까꿍, 까꿍, 아, 자. 어, 어, 착하지, 착하지. 아, 그만 울어. 자, 자, 까꿍, 어. 오르르 까꿍. <laughs> 오르르 까꿍.
호루루 까꿍, 호루루 까꿍. <laughs> 어제 저녁에 잠 깨울 때는 너무 힘들었는데 이렇게 웃는 모습 보니까 너무 귀엽다. <laughs>
무럭무럭 자라서 이 아빠처럼 멋진 남자가 되어라. <laughs>
뭐? 네가 아빠라고? 야, 그럼 내가 엄마냐?
야, 애한테는 부모가 필요하니까 내가 아빠고 네가 엄마 하면 되겠네. <laughs> 암튼 나 집에 좀 갔다 올게.
뭐? 야!
에이.
야! 내가 무슨 엄마야? 참. 뭔 냄새야? 똥 쌌구나? <laughs> 기저귀 갈아줄게. <laughs> 아유 귀여라. 아이고 예뻐요.
아, 재밌었다. <laughs>
지금이 몇 시야?
어? 어? 야, 너 머리랑 옷이 왜 이래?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뭐 하다 왔어 너? 어?
일하다 왔지?
뭐 일? 내가 전화해봤거든? 누구는 지금 하루 종일 애도 보는데 어, 누구는 하루 종일 놀다 오고 이게 말이 되는 거야? 두충이 아빠면은 아빠답게 일찍 일찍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어? 정말 미치겠네.
야, 애 앞에서 왜 나한테 소리를 질러?
됐어 됐어. 어, 말을 말아야지. 어, 좀. 어, 울지마 울지마. 어, 왜 그래 왜 그래. 어, 두충아. 어, 뭐야, 열나잖아. 어떡해 어떡해.
어?
지금 밤 열두 시 넘어서 문 연 병원도 한 군데도 없을 텐데, 그리고 응급실 있는 병원은 여기서 되게 멀리 있는데 어떡해.
아, 야, 두충이 좋아.
어?
아,
어디가? 어? 어머 어떡해. 어머.
아, 어떡하지? 택시도 안 잡히고 큰일이네. 아이씨. 아, 두충아, 걱정하지 마. 아빠가 어떻게든 병원 데려다 줄게. 아, 아 어떡하지? 아씨, 큰일이네. 아,
<laughs>
아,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그러니까 진짜 다행이야. 충섭아, 너 진짜 멋있었어. 그 먼 거리를 두충이를 안고 달리다니.
두충이를 위해서라면 그 정도는 해야지. <laughs> 어, 이 나무 멋있다.
<laughs> 그러네. 충섭아, 그럼 우리 가족 사진 하나 남길까?
어, 가족 사진?
어, 잠깐 서봐.
좋지.
자, 자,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우리 두충이가 벌써 무거워졌어. 키우는 게 힘들기는 해도 커가는 모습 보면은 너무 보람 있는 것 같아.
맞아. <laughs>
<laughs>
만식아!
누, 누구, 누구세요?
안녕하십니까. 전 만식이의 아비 되는 사람입니다.
만식이라니요?
지금 들고 계시는 그 아이가 제 아들 만식입니다.
그럼 두충이 진짜 아빠?
네.
어, 근데 왜 나타나신 거예요?
사실 사업이 망하고 만식이를 키울 돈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사업에 성공했고 다시 만식이를 키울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아, 안 돼요. 한마디로 만식이를 다시 데려가겠다는 거잖아요. 이제 와서 무슨 염치로 버려놓고 데려가겠다는 거예요? 안 돼요. 우리 두충이에요. 이제 우리 두충이라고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더지야, 두충이, 아니 만식이 부모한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안 돼, 충섭아.
부탁드립니다. 제발.
안 돼요, 우리 두충이.
더지야, 만식이 돌려드리자.
어, 안 돼.
여기요. 부디 좋은 어른으로 키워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만식아, 가자. 안 돼, 우리 두충이.
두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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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충아.
야, 다음에 보러 가자.
우리 두충이.